레위기는 신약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며 구속사의 그림자입니다. 창세기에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줬던 가죽옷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에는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가 있었습니다. 레위기에는 대속죄일에 드려지는 속죄양과 아사셀 염소가 있었습니다. 죄와 사망은 우리 인류를 망하게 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은 죄와 악이 가져온 모든 폐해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영생의 미래가 보장된 삶을 살아갑니다. 대속죄일과 관련돼서 히브리서 9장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당시에 하나님께서 계시는 은혜의 보좌에 들어가는 유일한 날이 대속죄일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 열납이 되면 1년 동안 온전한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단번에 열어주셨어요. 예수님의 피는 죽은 행실에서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깨끗해진 양심을 거듭난 심령이다, 거듭난 양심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거듭난 심령과 양심은 첫 번째로 나의 죄를 인정하는 공정한 태도를 보여요. 두 번째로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이 거듭난 양심이요, 거듭난 심령입니다. 세 번째로는 거듭난 심령과 거듭난 양심은 타인의 죄를 용서하고 중보하도록 이끌어줍니다. 거듭난 양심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나의 들보를 보고 알기 때문에 더 이상 타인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같은 죄인인 그들이 구원받기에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마음이 대속죄일에 우리를 위해 속죄의 사역을 행하신 대제사장의 마음이다. 우리에게 대제사장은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용서하며 사는 것이 화목제물이고 화목제의 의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함께 남은 인생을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선물들을 여러분들이 받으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